자기 얼른 나와. 아, 나 지금 아파트 주차장에 왔다니까.
웬 주차장?
에헤, 일단 빨리 나와 보라니까.
오케이.
오? 오늘은 여자친구 지연이를 위해서 차를 빌렸습니다. 지연이 소원이 같이 차 타고 바다 가는 거거든요. 이번에 그 소원을 들어주려고 합니다. 차를 보면 지연이는 어떤 반응일까요?
이 차 뭐야?
허, 빌렸어. 너를 위해서.
뭐야, 진짜 감동이야.
사랑한다, 지연아.
무슨 오빠야! <laughs> 너무 멋있어. 멋있어. <laughs>
아, 상상만으로도 기분이 좋습니다. 정말 오늘은 둘만을 위해서 보낼 겁니다. 저기 오네요. 지연아! 여기! 여기! 뭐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남자친구랑 데이트하러 나왔는데요. 남자친구가 차를 갖고 왔네요.
뭐야?
어머, 이거 뭐야? 어머, 이거 차 사이즈 좀 보세요. 이거 캠핑 가도 되겠는데? 여러분, 차박 아시죠? 차박. 와, 대박이다.
자기야.
아, 트렁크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하는 건가? 뭐 거의 약간 침대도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자기야?
알겠다, 알겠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한번 차문을 열어보도록. 엥? 여러분, 계단이 나와요. 빛도 나고, 예쁘다. 자, 이렇게 한번 차를. 자기야, 인사해.
지연아, 그거 끄면 안 될까? 안녕하세요. <laughs>
네, 차를 이렇게 탔고요. 문수, 지연 커플과 함께 여행을 떠나보실까요? 고고!
자기야, 만나자마자 카메라부터 들이미는 게 어딨어. 깜빡이는 좀 켜고 들어와라.
미안, 미안. 근데 웬 차야?
아, 이거 내가 좀...
렌트야?
아, 렌트.
아, 기특해 죽겠어.
지연아, 내가 데이트 코스 다 짜놨거든? 렌트도 했고 차도 있겠다. 우리 바닷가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뒤에 차박도 하고. 어때? 좋지? 자기야?
지안아, 너 무슨 일 있어?
응. 아, 2명이나 줄었어.
뭐가?
아, 구독자.
자기야, 오늘 우리 둘만의 시간을 좀 갖자. 알았지?
응, 뭐? 아, 알았어. 걱정 마. 아, 알겠다고요. <laughs> 아, 가자, 가. 알겠습니다. 떠납시다. <laughs> 그래서 어디 산으로 간다고?
바다.
아, 바다. 그런데 지금 바다를 갈 수가 있나?
못 갈 게 뭐야?
아휴, 돌아가자.
그래. 미안해, 자기야. 비 오는 건 생각도 못했네.
미안 무슨. 아, 그럴 수도 있지. 나 위해서 차도 빌렸는데. 나는 그런 거 다 이해해.
고마워. 우리 뭐 바다는 못 가더라도 어디 뭐 가까운 데라도 가자.
응? 자기 장롱이잖아. 오늘은 그러지 말고 그냥 어디든 가지 말자.
뭐 그럼 집에 있자고?
에이, 집은 무슨. 아, 차도 빌렸는데 아깝잖아.
<laughs> 아니, 나 지금 무슨 소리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네. <laughs> 왜?
저희가 오늘 차를 빌려서 바다를 보러 가기로 했었는데, 아니 근데 세상에 비가 엄청 와요. 장마래요. 저는 진짜 세상에 하늘에서 누가 행주 짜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커플이 어쩔 수 없이 이제 주차장 차박을 하려고 하는데, 다른 유튜브에서는 보지 못했던 주차장 차박 컨텐츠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문수 씨는 지금 뭐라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차 안에서 아쉽게도 못 간 바다를 즐기고 있습니다.
Hey love, you got your heart on your sleeve, but the shirt on your back's a bit small. Hey you, yeah, your colors are changing, the world ain't half bad after all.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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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웃어봐.
자, 먹을까?
잠시만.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점심은 피자예요. 문수가 좋아하는 피자 한번 시켜봤어요. 문수 씨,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네, 좋아요.
아, 타이밍을 빌어서 문수 씨의 개인기를 보고 가도록 해볼게요. 문수 씨, 피자 2개 한 번에 먹기 해주세요.
뭐?
피자 2개 한 번에 먹기 보여주세요. 돼지처럼 먹어주세요. 다시 먹어주세요. 응? 응? 왜?
카메라 꺼.
응?
끄라고, 카메라.
왜 그래?
내가 오늘 우리 둘만의 있는 시간 보내자 그랬지.
응?
그놈의 유튜브, 유튜브. 좀 안 하면 안 돼? 카메라 있으면은 우리 둘이 있는 것 같지가 않다고, 연아. 그러니까 제발 그만 좀 해.
자기야, 자기야, 내가 미안해.
뭐 하면 안 돼?
그냥 다.
봐봐. 자기는 아무것도 몰라, 아무것도. 어.
아, 앞으로 유튜브 자제할게. 아, 자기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줄 몰랐어. 아, 나는 너무 내 생각만 했다.
자기야.
지금부터라도 노력할게. 오늘 고마워. 응.
아, 진짜 오늘 진짜 속상하고 진짜 무서워가지고. 렌트
아우, 다 이해해.
비도
아우, 못됐어, 정말.
아무것도 못했어.
미안해.
아우, 미안해. 알잖아.
Hey love, you got your heart on your sleeve, but the shirt on your back's a bit small. Hey you, yeah, your colors are changing, the world ain't half bad after all.